31만 하고 가는데 다행히도 되게 쉬운 문제고. 보자. 자, myth야. 우리가 myth라는 거는 믿지 못할 이야기, 신화. 야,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대. 와, 그럼 박씨들은 조상이 다 알에서 태어난 거야? 뭐 조류야, 그냥. 어? 말이 안 되잖아. 그렇지? 이런 거 믿지 못할, 부정적으로 쓰는 느낌이라고 보면 돼. 통념은 aren't only story, 단지 얘기가 아니야. 뭐가 더 있다라는 거겠죠. 예를 들어가지고 잘 알려진 통념, 뭐 that persists today, 오늘날까지도 지속되는 통념은 suppose, 소위 알려진 바에 따른 뭐 high iron content, 높은 철분 함량이다. spinach, 시금치에 있는. 니네 혹시 예전에 어른들이 시금치 많이 먹으라고 하지 않냐?
네.
이거 그 어른들한테 좀 미안한 얘기지만 헛소리야.
왜요?
이거 나오잖아. 안 읽어봤어? 그게 아니래 그거. 그리고 우유 많이 먹으면 키 큰다. 어, 이거 절대 안 돼. 어. 야, 우유 많이 먹고 있어? 안 돼. 우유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지? 어. 아니, 안 큰다는 소리는 아니야. 키 크는 상관없다는 소리. 우유를 많이 먹으면은 배불러, 그냥. 배불러. 그 다야. 그거는 네가 우유에다 딴 걸 많이 먹은 거야. 어, 살찐 거를. 그러니까 우유 같은 거는 저기 안 좋다. 오히려 안 좋다는 얘기가 조금 있긴 하더라고. 왜냐면은 그게 사람의 우유가 아니잖아. 사람의 우유라고 하나? 하여튼 그 사람의 유가 아니잖아. 그렇지? 소의 유란 말이야. 그러니까 소한테는 좋을 거야. 그러니까 어, 진짜래. 그래서 니네 여기 보면 여기 있을지 모르지만 내가 그래. 우유를 많이 먹으면은 배가 아파. 어, 그래서 그런 게 많아. 불쌍히 생각할 필요 없어. 안 먹으면 되니까. 어, 근데 어쨌든 우유 많으면 키 큰다. 점프 많이 하면은 점프하면 키 큰다. 그런 얘기 하잖아.
어, 줄넘기 키 크던데?
그건 사실 아니야.
그건 네가 키 클 때 줄넘기 한 거라니까.
그런 거예요?
점프를 많이 하면은 그냥 힘들어. 힘들어. 너무 힘들어. 힘들어. 관절 나가. 내가 봤을 때 이거 뭐든 다 유전자야. 야, 딱 봐라. 우리 엄마 키 컸을 것 같냐? 안 크지. <laughs> 유전자야. 우리 아빠 키 클 것 같아? 나랑 비슷해.
선생님 크세요, 작으세요?
응?
선생님 아버지가 크세요, 작으세요?
나랑 거의 똑같아. 어, 그러니까 유전자가 되게 중요한 거야.
180 조금 안 되시잖아요.
179.
179?
29.
179.
170.
계속 크고 있어. <laughs> 계속 크는데 180은 안 될 것 같아.
선생님 아내분은 그럼 키가 몇이에요?
그분은 내가 진짜 제일 짜증나는 게 여기 지금 키가 막 엄청 크게 없지. 자, 여자 키가 173이다. 그러면 여자애들은 그 키가 그냥 아무 의미가 없는 숫자야. 걔네한테 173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나 정도 키가 되는 애들은 이제 키 잴 때 보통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내려오는 그 타이밍 계산하잖아. 지금 머리 때리잖아. 그때 이렇게 하고 딱, 딱 이러잖아. <laughs> 근데 남자당 키가 185 된다. 여자 170 넘어간다. 그러면은 되게 건방지게 키죠. 막 이러고 돼. 뭐, 그 발가락 힘 딱 줘서 0.1mm 올리려고 하잖아. 그렇지? 근데 걔네들은 이렇게 잰다니까. 그리고 170.8이야, 와이프가.
170.8이요?
172.8. 112가 아니고 12 걸지 마. 172.8이야. 근데 와이프가 하면 힘주고 재면 내 생각에는 한 0.5 정도 더 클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힘으로도 못 이기지. 모든 것을 다 못 이겨가지고.
저 병원 가서 172.5 나왔어요.
봐봐, 너도 키 대충 재지.
네. <laughs> 아, 딱히.
뭔가 기록 세우기 아니면은 이 정도 되면은 좀 부럽긴 하지. 근데 어쨌든 나는 뭐 상관없어. 나 나이가 됐고 이제 나 뭐 결혼도 했고 했는데 뭐 키가 커서 뭐 하냐. 근데 또 키가 커야 옷빨이 받아. 그런 거 좀 있어. 옷빨이 잘 안 받아, 그래서. 자, 이것은 레전드다. 뭐 전에 나오는 이야기래. 뭐하는 that dates back to 1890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그리고 originate from 뭐로부터 유래한 거다? 단순한 계산착오에서 유래한 거야. 봐봐, 계산 실수였다고. 이 자식의. 이게 되게 쉬워. 그는 accurately determined. 우리 determine, determine 이 단어도 있잖아. 이제 기억해놔. 우리 2번이냐? 이 단어는 1번 의미는 가장 많이 쓰이는 해석이 뭐다? 알아내다야. 근데 우리가 왜 사전 찾으면은 뭐라고 나와? 결심하다라고 나오잖아.
1번.
1번이요? 2 빼기 1 이렇게 쓰면 되지? 2 빼기 1. 좋아. 야, 이게 루트 2에 2면 이게 1이냐?
네?
네?
2예요. 2, 2, 2예요.
저게 뭐예요?
2조. 루트랑 제곱이 사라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지 1이야? 0이면 1이야?
여기서 1이 나와요. 0이면 1이죠.
이게 루트 2를 가지고 뭔가 더하거나 빼가지고, 아, 뭐 곱해가지고 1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뭐야?
곱하기 루트 최고의 1을 최고.
아, 이렇게? 어.
오!
어, 씨, 그만. 천재구만. 어, 그런 방법이 있구나.
와.
아니, 뭐, 진짜. 그러네.
아니면 그런 방법도 있어요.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1. 그렇지? 어. 그건 나도 생각을 해봤어, 지금. 근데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알겠어. 똑똑하구만, 죄송. 그는 정확하게 알아냈다, 뭐라고? 100g의 시금치가 35mg의 철분을 가지고 있다고. 근데 그는 분석을 했던 거야. 뭐를? 마른 시금치를. 아니, 젖었던 게 아니고 우리가 시금치를 말라서 먹는 거 아니잖아? 근데 말려있는 시금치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뭔가 성분이 농축돼 있을 가능성이 높았겠지? 그리고 그것은 held 10 times more. 여기 나오네. 10배 더 많은 철분이 있었대. 뭐보다? 같은 양의 신선한 잎이 무성한 요 채소보다. 그게 이제 시금치라는 거지. 별거 없어요, 이건. Although the error was swiftly corrected. 이 실수가 빠르게 수정되었지만 요 수정은 was just as swiftly. 지금 forgotten이 pp지. 형용사지? 부사로 꾸며주는 거지. swift가 아니고 swiftly. 빠르게 잊혀졌다. 그리고 이 통념은 자리를 잡았다. 그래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외국에서도 시금치 많이 먹으라는 얘기가 있는 거야. 자, 파파이야. 이 파파이가 잘 보면 팝 더하기 i지. 뽀빠이야, 이게. 근데 팝이 튀어나오는 거지. 이 캐릭터를 보면은 눈이 이렇게 튀어나올 정도로 이렇게 생겼어. 얘가. 그래서 뽀빠이 나오고 올리비아 나오고 브루투스 나와. 내 나이 때 사람들은 다 알아, 이거. 심지어 얘네들이 프랜차이즈 그 서브웨이 같은 걸 만들었어. 롯데리아 같은 거를. 장사 엄청 잘 됐었어.
근데 왜 사라졌어요?
우리나라에 매장이 지금 하나인가 남아있을 거야, 아마. 파파이스야.
아.
파파이스. 있을지도 몰라. 들어봤지? 있다니까? 한두 개 있을 거야. 은근 맛있어. 치킨 파는 데야. 아, KFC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아, KFC가 오셨네. 자, 뽀빠이는 who gained superhuman strength. 초인적인 힘을 얻었던 뭐로부터? 이 푸른 잎 채소로부터. 그리고 자신을 방어했던 얘는 그의 철주먹으로. 이게 보면은 이게 좀 얘가 그 Iron Fist라고 썼잖아, 이게. 살짝 그 언어 유희 이런 느낌이야. 우리 강철주먹 할 때 iron 쓰지만 철분도 iron이거든. 근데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아니요, 얘는 힘이 세서 세게 쳐. 좀 치는 게 아니고. 기여했습니다. 자, 딴 건 몰라도 endurance에다가 박스, 박스, 박스. 어? 뭔가 F1 느낌 난다. Endurance. 꼭 기억하고. 그렇지. 야, 혀 삐겠다, 임마. 응? 혀 삐겠어. 자, endurance고 이거 정말 잘 기억해야 돼. 왜냐면은 endurance는 단어가 이거 다 완벽하게 해석하고 틀린 애들 되게 많아. 첫 번째 의미가 참을성이야. 이게 인내. 아이고, 씨. 두 번째 의미가 지속성이야. 지속. 근데 이 두 번째 의미로 쓰였어, 이게. 이 오해가, 시금치에 대한 오해가 지속되었습니다. 지속성이란 말이거든. 딱 하나 기억해야 돼. 그래서 지속이란 말일 때 이 lasting 있지. 이거 좀 잘 좀 기억해놔. Last가 지속되다라는 동사적 의미가 있으니까 ing 붙이면 지속이 되는 거지. 아유, 죽었다. 기여했다, 지속성에. 그리고 오늘날조차 거의 150년 후에조차 부모들은 전 세계에 이 이야기를 얘기합니다. 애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먹도록 건강한 채소를, 그게 이제 시금치라는 거고.